삼 개월 정도 구속돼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바-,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삼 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어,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화영. 그래서 두 분의 이름입니다.
권성동 의원과 어떻게 해서 만난 사이인가요?
저희 그룹 일 때문에 만나게 됐습니다.
쌍방울 그룹에서 저렇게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과 지금 조경식 케이에이치 부회장이시죠?
예, 지금.
둘이 만나셨죠?
네.
예.
권 박사님의 그 절, 배, 베프가 있습니다. 영월에, 강원도 영월에 황성일이라고요. 예, 그 친구는 저희 사이 친구고요. 예, 그 친구의 이제 소개로 만나서 일을 부탁드리면서 저희 케이에이치 부회장이 아시겠지만 적색 수배자로 지금 캄보디아에 도망가 있습니다. 예, 그 귀국하는 구명을 위해서 뵙게 됐고, 어, 거기에 대해서 금전은 원래는 이십억에서 마무리 질라고 그랬던 건데, 어, 황성일이가 중간에 끼어들면서 롯데호텔에서, 저 사진이 이제 그 롯데호텔 로비입니다. 아, 롯데호텔,
롯데호텔 로비에 누군가 찍어준 사진이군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커피숍에서 만났을 때 이제 말씀 내용이 그, 그 당시입니다. 저 사진.
네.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어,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어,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래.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들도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음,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어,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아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아유, 예.
나발이 할 필요도 없고.
음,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
예, 예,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예.
빨리 마무리.
협조하면 도와줘야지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랬는데 저게 이제 상, 쌍방울 그, 어, 김성태 그리고 케이에이치그룹의 배상윤 이런 분들 수사 관련한 이야기인가요?
맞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김성태 씨는 감옥에 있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박, 그 당시에요?
네.
작년에 나와 있었습니다. 작년 일월 이십일일 날 일 년 구속 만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나와 있고, 그러면 무엇을 도와준다는 이야기죠?
아, 저희 케이에이치그룹에 저 얘기를 이제 원래는 저 얘기가 아니, 시작이 아니었는데요.
네.
저희 케이에이치그룹의 강원도 평창에 예, 예전 그 동계올림픽 그 사백만 평의 저희 그 골프장하고 스키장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오성급 호텔 다섯, 세 개가 있고요. 그 안에요. 그런데 그 이철규 의원 때문에 만나 뵙게 돼서 지금 이 얘기가 저렇게 이제 진행이 다 된 겁니다. 다른 것까지. 원래는 이철규, 이철규 의원님 때문에 그 청, 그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 만나게 뵙게 된 거죠.
그러면
시작은.
예, 그렇게 해서 만나 뵈었고 이철규 의원도 권성동 의원도 강원도이면서 또한 도움을 받게 된 것이고, 배상윤 케이에이치그룹 회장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네. 현재 캄보디아에 있습니다. 적색 수배자로.
적색 수배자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군요.
예.
예. 그런데 언제 들어올 계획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 롯데호텔에서 국제전화 통화를 제가 권 박사한테 직접 해줬습니다. 그래서 통화, 제 앞에서 통화했습니다.
아, 그러면 권성동 의원하고 케이에이치그룹 회장 배상윤 씨하고 직접 통화를 했습니까?
예. 예, 했습니다.
적색그룹, 적색 수배가 되어 있는 사람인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연결했습니다.
예, 그렇게 연결이 되어, 되게 된 것이네요.
네.
그러면 케이에이치그룹 배상윤 회장이 에스비에스하고 인터뷰한 게 있던데, 배상윤 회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캄보디아에 있다고 말씀하셨죠?
예.
캄보디아에서 자신과 김성태 회장이 북한과 업무 협약을 맺은 건 사업 이득을 위해 비밀리에 추진한 것으로 당시 경기도와 아무 관계가 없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비밀스럽게 돈을 주는데 경기도가 어떻게 끼겠습니까? 이재명 지사님하고 경기도하고는 전혀 무관한 일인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세상이 떠들썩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 대통령 후보와 연결하려고 했던 일인데요. 케이에이치그룹 회장이 이제 멀리서 들어오지 않으면서 경기도하고는 전혀 무관한 일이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나오기까지 우리 조경식 회장님은 마음이 아주 많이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어떤 마음으로 나오시게 된 겁니까?
아시다시피 그룹 회장 부인이라는 친구들 다 양대 그룹의 부인들이 국세청에 의해서 신용불량자입니다. 그 회장 아들이라는 큰아들, 작은아들, 딸들도 신용불량입니다. 이렇게 검찰에서 쪼이다 보니까 쌍방울그룹의 김성태 회장은 회유를 당할 수밖에 없었고요. 왜? 유명 정치인의 이름을 끼워 놓아야지만이 살려준다고 그러면서 그 당시에 도망갔다 들어와, 자, 강제로 잡혀 들어왔을 때 저희 그룹의 모든 임원진들, 관계된 임원진들은 열일곱 명이 구속이 됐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희 또 그 다음 타겟가 이제 저희 이제 케이에이치 쪽인데 그렇게 두고 볼 수 없어서 작년 제가 제주항공이 떨어지는 그 달인데 그 전에, 그 약 십, 십 일 전에 제이티비씨 이서준 기자랑 저랑 어, 유명 정치인들이, 유명 정치인이 어, 대북 사업과는 상관없다는 그런 기사를 증거 자료와 함께 주기로 해서 만나기로 했었습니다. 통화도 했고 거기에 그분이 뭐 보낸 문자 제출해달라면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 죽은 윤석열이 겁날 거 하나 없다고 하자고. 예, 그게 작년 제주에어 항공이 떨어질 때였습니다. 그걸 터트리려고 그랬었는데 그 제주에 떨어지는 비행기가 떨어지는 사고 때문에 현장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미뤄졌습니다.
예. 아, 지금 말씀은 이렇게 나오게 된 것은 유명 정치인을 끼워 넣어야 김성태 회장에게 유리하다라고 하는 당시 어, 수사받거나 이런 과정 속에 있었던 일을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걸 증언하고 싶어서 나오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예. 쌍방울이 북한과 추진한 사업이 무엇이죠?
제일 처음에는 백두산 카지노 관광 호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바뀌어서 신의주로 관광특구를 그쪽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쪽에다 이제 관광호텔 짓기로 한 거죠. 그 다음에 이 차가 이제 광물 쪽이고요. 삼 차가 핸드폰 통신 관계였는데 통신은 통일교에 사십 년 전에 계약을 해줘갖고 그건 안 된다는 그런 신빙성 있는 북한 측의 얘기가 있어가지고 못했습니다.
예. 이화영 정보를 주고 권성동 통해 검찰과 협의하자. 이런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어, 이화영 소스와 쌍방울 소스, 수사를 딜하는, 이화영 소스와 쌍방울 수사를 딜하는 이런 검찰과의 시도가 있었습니까?
그게 권 박사 쪽 사람입니다.
예. 그 건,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들을 끌어놓아 어떻게든 그들을 두 사람을 끼워 맞춰야지만이 니들이 살 수 있다는, 예, 그러한 압박을 받고 있어, 있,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도.
쌍방울과 이화영을 둘을 끼워 맞춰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뜻인가요?
이제 그것이 쌍방울을 살려준다는 얘기입니다. 이와 영을 끌어놓아야지만이.
아. 이화영을 끌어 넣어야지만 쌍방울을 살려줄 수 있다.
예, 그래야지 그, 그 윗선을 잡을 수 있으니까 단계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는 누가 한 건가요?
아, 권 박사의 친구가 얘기한 겁니다.
예, 권 박사는 누구를 말한다고 말씀하셨죠?
권자, 성자, 동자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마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검찰이 쌍방울 사건을 적당히 봐줄 테니 이화영을 엮어 넣어야 하고 이것으로 이재명도 엮어 넣어야 한다. 이런 구도가 그려졌고 그 구도는 권성동 또 권성동 의원이 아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의원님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케이에이치그룹의 강원도 평창에 사십오 홀의 골프장이 있습니다. 이십칠 홀이 퍼블, 저기 회원제고 십팔 홀이 칠백 씨씨라서 퍼블릭 골프장인데 그 사십오 홀을, 어, 이철규 의원 때문에 십억에, 보증금 십억에 오 년간 세를 줘, 운영권을 줬습니다. 한 일 년에 백구십억의 현찰이 들어오는 곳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이런 사단이 지금 벌어지게 된 거죠. 그 쌍방울 관계가 다시 드러나고 저희 케이에이치 관계가 드러나고.
자, 지금 말씀으로는 어, 이 사건에 정치인들이 연루되어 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정치인들과 관계를 잘 해, 하면 검사로부터 어, 일정 정도 어, 수사가 적당한 선에서 정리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그럼 저희 케이에이치그룹의 배상윤 회장도 들어오시게 되고, 어, 쌍방울그룹의 김성태 회장도 적당한 선에서 지금 받은 형에서만 끝나기로, 네, 그렇게 마무리가 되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지금 받은 형에서 끝나는 것으로 하기로 되어 있다.
예.
그 얘기를 누구한테 그렇게 들으셨어요? 아까 말한 그 사람?
네, 맞습니다. 아닙니다. 그건 본인입니다. 권 박사한테.
본인한테 직접 들으셨어요?
예, 제 자리, 제, 저하고 그건 롯데호텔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그럼 곧 대화 나눈 내용을.
아, 음.
자, 일단 국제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배상윤과. 그리고 그 통화를 하면서 이제 그 우리 배상윤 회장님께서 그 두 번을 그 전에 한국에 있을 때 도망가기 전에 두 번을 권 박사와 식사를 한 경험이 있더라고요. 전화를 바꿔주자마자 의원님하고 이제 뭐 서로 저거 얘기를 하는데 권 박사께서 이제 알았으니까 자네 건강이나 잘 챙겨. 그리고 있어. 그리고 저 모든 건 조 회장하고 얘기 다 끝났으니까 그렇고 마무리할 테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 마무리라는 건 뭐냐? 어, 우리 배상윤 회장이 공항을 자진 입국해서 들어오면서 어, 기자 인터뷰를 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누군가를 그 이름을 거론을 시키고 들어와서 구속이 된 다음에 삼 개월 정도 구속되어 있다가 병원으로 일단 뺐다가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으면서 너희가 생각하는 삼 년의 실형은 살게 해줄게. 그것만. 예, 거기까지가 얘기가 그날의 대화의 중점 내용입니다.
그날 대화한 중점 내용입니까?
예, 맞습니다.
충격적이네요. 그러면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화영. 그래서 두 분의 이름입니다. 저희 쌍방울그룹 김성태 회장님이 귀국할 때 자진 귀국이 아닌 강제 귀국입니다. 잡혀갖고 원숭이들 이십 마리한테 붙잡혀갖고 골프장에서 들어오면서 첫 공항에서 기자들하고 인터뷰의 일성이 다 모르는, 다 모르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들어와서 구속되면서 그게 계속 지켜지다가 진짜 모르니까요. 모르는 일이고 저희들 그룹 사업이고 대북, 대북에 대한 저희 그룹 사업이지 누구 유명 정치인들을 끼워놓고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너무 검찰의 파렴치한 압박에 의해서 사기꾼들보다 더 못한 그런 치졸한 수사 기법에 의해서 협박을 받고 가족들까지 저거 하다 보니까 김성태 회장 역시 어쩔 수 없이 거짓 진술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특히 이화영 부지사님을 엮어넣게 됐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저희들 남자로서 굉장히 지금 도망가 있는 배상윤 저희 케이에이치 회장님도 가슴 아파하고 있고 하여튼 그 점을 너무 속상해하니까 좀 살펴주시고 이 검찰이 이래서 안 된다는 이 지금 이 정부에서 이 검찰을 없애겠다는 그 자체가 너무 진짜 박수치고 저희들 좋아할 일입니다 지금.